그렇지만 우리 사회의 교통문화가 자동차 중심에서 보행자 중심으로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삼십 년 전에 세워진 육교들이 하나둘 철거되고 있는데요. 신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대한 크레인이 육교의 상판을 들어올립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오르내렸던 계단도 사라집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 설치돼 사십삼 년 동안 시민들의 다리 역할을 했던 산호육교가 철거됐습니다. 시내 중심에 위치해 매일 수천 명의 시민들이 이용했지만 세월의 흐름과 함께 곳곳이 낡은 데다 장애인이나 노약자들이 오르내리기 힘들어 인근에 횡단보도를 만들고 대신 육교를 철거한 겁니다.
있다가 없으니까 좀 아쉬워요. 서운하고 그렇죠. 사람도 여기 안 다니고.
창원시는 지난해 봉암육교와 경남대 인근 육교를 철거하는 등 삼 년 동안 네 곳의 육교를 철거했고 전국적으로도 육교 수는 점차 줄고 있습니다. 육교는 원활한 차량 흐름엔 도움이 되지만 교통약자는 물론 자전거나 유모차 등의 통행에는 불편이 컸습니다.
과거에는 저 도로 환경이 차량 소통 위주로 하다 보니까 육교를 많이 설치했는데 지금 현재는 그 보행자 중심으로.
창원시는 올해 안에 육교 한 곳을 추가로 더 철거할 계획으로 장기적으로는 서른여덟 곳의 육교 모두를 횡단보도로 대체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